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제네시스 이큐 구백입니다. 어, 가장 최근에 입고된 차량 위주로 칠월 십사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 중에서 입고된 차량 중에서 무사고 위주로 컨디션 좋은 차량 위주로 총 네 대 준비했고요. 그럼 최저가 가성비 좋은 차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이큐 구백, 왜 제네시스 이큐 구백이냐? 이제 에쿠스에서 이큐 구백으로, 제네시, 에쿠스에서 제네시스로 넘어갈랑 말랑 할 때 제네시스와 이큐 구백을 같이 썼죠. 이큐가 에쿠스의 약자죠. 에쿠스예요. 에쿠스가 너무 상징성 있는 대형 최고급 세단이었기 때문에 에쿠스라는 이름을 쉽게 버리지 못해서 에쿠스 이큐 구백, 제네시스와 에쿠스를 동시에 썼던 차량입니다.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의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고요. 법인 인수 후에 기사 관리했던 차량입니다. 경정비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천구백팔십만 원, 십육 년 최초 등록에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검정색이고 칠월 십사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방 센터페시아, 시인성 좋은 계기판 십오만 팔천이백사십이 킬로미터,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 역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기어봉, 키, 카드키까지 해서 세 개 있고요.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차체가 크기 때문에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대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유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굉장히 편리한 옵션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특이사항도, 어, 우 리어 도어 판금 하나 있고 프론트 휀더 도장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팔이죠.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럭셔리 차량이고요. 이천이백이십구만 원, 십육만 최초 등록에 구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회색 차량이고요. 칠월 십칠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실물로 보면 이 회색 차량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휠 컨디션 생활기스 정도 있고요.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시인성 좋은 계기판 실키로수 구만 팔천오백삼십이 킬로미터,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 시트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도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핸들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열 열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고요. 이 차량 특이사항 내 차 피해 이 회 있는데 이 회 합쳐서 팔십구만 원입니다. 이 고급 대최고급 최고급 차량에서 이 회의 보험 이력이 팔십만 원이면 두 번 합쳐서 팔십구만 원이면 굉장히 경미한 수리 내역이죠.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이천삼백사십구만 원, 십육 년 최초 등록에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검정색 칠월 이십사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깔끔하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이 열 공간도 굉장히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관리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전방 센터 fascia, 핸들도 거의 신차급 컨디션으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핸들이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 십일만 칠천칠백칠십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방 주시하면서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고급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송풍구 되겠습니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각종 컨트롤러, 굉장히 편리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들어가 있죠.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메모리 시트, 후측방 경보, 차선 유지, 미끄럼 방지까지 옵션 정말 풍부합니다. 타이어 휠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이 차 내 차 피해 이력 이 회 있는데 이 회에 이백사십만 원 정도면 경미한 수준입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이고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이천구백십만 원, 십육 년 최초 등록 오만 칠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편이고요. 검정색입니다. 칠월 이십이일에 입고됐습니다. 굉장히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주행거리입니다. 휠은 그 기스가, 생활기스가 좀 있는 편이고요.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 시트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 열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감은 정말 좋죠. 핸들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사용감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신, 그 around view 들어가 있죠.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대 사각지대 예방할 수 있고요. 이열 열선, 공조기 컨트롤러, 라디오, 오디오 컨트롤러, 그리고 후측방 경보, 차선 유지, 미끄럼 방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방 주시하면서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그리고 굉장히 편리한 옵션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어, 특이사항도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